안녕하세요. 둥지티비 신법사입니다. 캐나다 이민에서 제일 먼저 고려해야 할 요소 중 하나, 바로 직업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캐나다에서 필요로 하는 인재를 더 빨리 많이 이민자로 받기 위해 캐나다 정부와 이민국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작년에 NOC 코드를 개정하면서 직업군을 질적인 요소로 더 잘 판단하기 위해 TEER로 변경하기도 했는데요. 그렇다면 이쯤에서 과연 어떤 직업군 종사자가 캐나다행을 선택하는가? 이민자들은 주로 어떤 일을 하는가? 알아보지 않을 수가 없겠죠. 이번 시간에 이천이십이 년 데이터로 살펴보는 캐나다 이민자의 주요 직업군을 다뤄보겠습니다. 캐나다 이민을 위해선 잡 오퍼가 반드시 필요하다 라고 할 수는 없지만 잡 오퍼가 있으면 더 유리한 것은 사실입니다. 직업, 경력, 학업 등을 캐나다에서 경험했다면 이민 프로그램 중에서도 선택의 폭이 넓은 편입니다. 그 중에서도 직업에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어떤 직업을 갖고 있는가, 어떤 직업을 경험했는가가 무척 중요한데요. 캐나다는 일자리가 많지만 일할 사람이 없는 인력난을 겪는 중이라 더더욱 필요한 인재를 찾는 중입니다. 따라서 일부 직업군은 캐나다 이민에 유리한 위치를 점하게 되는 건 사실입니다. 캐나다 이민국은 최근 이천이십이 년에 이민 데이터와 이천이십일 년에 Express Entry 보고서를 발표했는데 해당 데이터를 통해 이민자들이 종사하는 직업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가장 인기 있는 직업, 성별에 따른 직업 포인트, 잡 오퍼가 있는 직업 등과 관련한 정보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천이십이 년 캐나다 신규 이민자에게 가장 인기 있는 다섯 가지 직업은 다음과 같습니다. 해당 결과는 팬데믹으로 인한 영향을 고려하더라도 Express Entry 후보자 직업 분석 결과와 거의 일치하는 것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일 년 Express Entry 연례 보고서는 좀 특별한 편인데요. 이천십구 년 및 이천이십이 년과 달리 이천이십일 년도엔 Express Entry 선발이 제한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경험이민 씨이씨 자격이 있거나 주정부 이민 피엔피에 지명된 경우만 초대받았기 때문인데요. 당시 여행 제한이 강력하게 시행되는 바람에 이전 다른 프로그램에 비해서 유독 캐나다 내에 거주하는 이들을 중심으로 이민 선발이 이루어진 경향이 강했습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일 년에 초청된 그룹은 여느 해와는 조금 달랐습니다. 씨이씨 및 피엔피 관련 추천만 실시하다 보니 이전 연도에 비해 상대적으로 기술 및 숙련된 직업에 지원하도록 초대된 사람이 더 많았다고 보이는데요. 실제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에 초청된 지원자들은 일반적으로 대학 학위를 요구하는 전문 직업에서 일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다음 표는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일 년도에 지원하도록 초대받은 Express Entry 후보자의 가장 일반적인 다섯 가지 기본 직업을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순위를 보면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직업군은 유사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좀 더 상세하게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별에 따라 어떤 직업군을 선호하고 많이 종사하게 되는지도 발표되었는데요. 남녀 상관없이 초청장을 받을 당시엔 모두 주요 직업이 food service supervisor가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외에는 차이가 보이는데요. 특히 남성의 직업군 상위 오 위와 여성 직업군 상위 오 위를 살펴보면 남성에게는 인기 직군이지만 그렇지 않은 직업군이 있고 또 그 반대의 경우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남성 인기 직업 오 위에 들지 않았지만 여성 선호 인기 직업군에 포함된 네 개의 직업군이고 또 그 반대로 남성에게 인기 있지만 여성 선호 직업군이 아닌 네 개의 직업군입니다. Express Entry 지원자는 종합순위 시스템 씨알에스로 선발 순위가 달라지게 되는데요. 이때 잡 오퍼가 점수로 유효하기 때문에 엘엠아이를 통해 고용 계약을 맺는 지원자가 유리해지게 됩니다. 이렇게 잡 오퍼를 받는 직업은 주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도 보고서를 통해 밝혀졌는데요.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의 기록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해당 직업은 잡 오퍼로 인해 추가 점수를 받은 경우인데요. 전반적으로 Express Entry 후보자와 마찬가지로 이러한 직종의 대부분은 이전에 기술 유형 B, 현재 기준 tier 이 또는 삼으로 간주되는 직업에 있습니다. 이를 좀 더 자세히 분석해보면 전반적으로 Express Entry를 통해 추가 점수를 많이 받는 건 남성이 좀 더 많은 비율을 차지했는데요. 이렇게 잡 오퍼로 추가 점수를 받는 이의 삼분의 이 가량을 차지했습니다. 지금은 TEER를 사용하지만 TEER로 변경되기 전인 기준으로 살펴보면 여성 중 가장 흔한 직업은 엔오씨 B가 더 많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여기에는 food service supervisor, cook, admin assistant, 이씨이, 그리고 admin officer 등이 포함됩니다. 물론 지금은 tier 이와 삼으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남성은 이천이십일 년을 기준으로 엔오씨 B, 즉 tier 이와 삼이 더 많이 보이지만 엔오씨 A, 현재 tier 일과 같은 직종이 좀 더 일반적이었습니다. 보고서를 통해 이민에서 직업군이 어떤 의미가 있고 주로 무슨 일을 하는지 이해할 수가 있었는데요. 따라서 이민을 고려한다면 직업군에 대한 이해, 어떤 일을 할 것인가를 먼저 잘 생각해 봐야 할 텐데요. 물론 현재 어떤 숙련된 기술이 없다고 하더라도 캐나다의 기본 방침은 필요한 인재라는 점을 잘 기억하시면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길을 찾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여기에 저희 둥지가 함께 하니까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궁금하신 건 언제든 저희 둥지에 물어봐 주세요. 친절히 성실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캐나다 이민자의 직업 현황, 저희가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고요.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지금까지 캐나다 이민은 둥지이민, 둥지티비 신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